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상 주제와 관련된 것들이 앞에 있는데 뭔지 아시겠어요?
이게 다 뭐예요?
힌트를 살짝 드리겠습니다.
아, 오마 이게 뭐예요? 이거 계란이에요?
네.
이걸로 자위행동을 하신 건가요? 아, 이것들이 다 그거구나.
네, 언니. 하지만 놀라실 일은 더 많습니다. 넘겨서 봐주세요.
이거는 텀블러. 이거 유리컵이네요. 이거 포크? 이건 뭐야? 볼펜이네. 진짜 텀블러가 들어가 있네. 어머나.
지금 보신 사진들이 다 잘못된 자위로 인해서 병원에 오신 분들이세요.
아, 그랬군요. 어마무시하네요. 저 사실은 레지던트 때 많이 봤어요. 진짜요. 어느 날 여자분이 오셨는데 아무 이야기를 안 하시는데 배가 계속 아프시다는 거예요. 진료를 받고 싶다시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검사를 해봤더니 질 안쪽에 화장품 뚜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사실 이분은 운이 좋아서 이렇게 쉽게 제거를 했지만 심한 경우는 수술방에서 제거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듯 잘못된 자위는 위험한데요. 첫째로는 질출혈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질은 혈관이 굉장히 풍부하게 발달된 기관이에요. 그런데 이런 잘못된 기구를 사용해서 질 안쪽에 여러 개의 상처가 나게 되면 그 상처마다 출혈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혈제를 발라도 잘 지혈되지 않고 특별한 지혈 제품을 넣어도 지혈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부득이하게 수술방에 들어가서 일일이 봉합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염증으로 인해서 고통받으실 수 있습니다. 질은 균이 증식하기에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이물질이 있으면 쉽게 질 안에 균이 번식이 돼서 질염, 그리고 골반염, 방광염 이렇게 번지게 되고요. 더 심한 경우에는 혈액으로 균이 들어가서 독소를 품게 되는 독성증후군이 발생하게 됩니다. 사실은 쉽게 넣을 수 있지만 빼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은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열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질은 이완이 되는 장기이기 때문에 태아의 머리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해서 이렇게 큰 텀블러 같은 거를 집어넣게 되면 질의 근육이 파열이 돼서 뜯어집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 소변이 새는 요실금이나 변이 새는 변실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무리해서 질 안에 커다란 기구를 절대로 넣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자위 행동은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이에요. 이상한 것도 아니고 잘못된 행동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자위가 나한테 해가 되는 결과를 초래한다면 이거는 잘못된 방법으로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하는 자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첫째는 안전한 장소를 찾으셔야 됩니다. 갑자기 누군가 벌컥 들어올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마음도 불안하고 외음부의 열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용하고 나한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해서 하시는 게 좋고요. 문을 잠그시면 됩니다. 문을 걸어 잠그셔야 돼요. 두 번째, 청결함을 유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질과 외음부는 세균이 잘 자랄 수 있는 장기이기 때문에 시작과 전후에 청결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기구를 사용하시는 경우에 청결함을 위해서 이렇게 콘돔을 사용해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위험한 물건 사용은 금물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위험한 물건을 사용하게 되면 위험이 따릅니다. 요즘에는 성인용품 같은 거를 예전보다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 안에 넣어도 쉽게 제거할 수 있는 용품과 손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은 안전한 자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위는 자연스러운 행동입니다. 꼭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해요.